안녕하세요. 오늘의 예죽예사 예수로 죽고 예수로 사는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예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러 굴려 옮긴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베지 아니하더라. 이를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기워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저희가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모든 다른 이에게 고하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저희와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고하니라. 사도들은 저희 말이 허탄한 듯이 배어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굽으려 들여다보니 <clears throat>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기이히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는 예수님의 사도도 아니었고 유대인도 아닌 이방인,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는 직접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지만 당시 예수님에 관한 구전 자료와 문서 자료들을 다 검토한 후에 데오빌로 각하에게 예수님에 대한 전기, 즉 biography를 쓴 것이 바로 누가복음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누가를 가리켜서 역사가이자 신학자라고 보기도 합니다. 본문에서 누가는 예수님의 부활의 첫 목격자가 사도들도 아니고 제자도 아닌 세 명의 여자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더욱이 누가는 그 세 명의 여인들의 이름을 분명히 적시합니다. 바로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추가하여 누가는 이 세 명의 여인들과 함께했던 다른 여인들도 언급합니다. 하지만 사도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여인들의 증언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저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갔을 뿐입니다. <clears throat> 바울은 그의 편지였던 고전 십오 장 사 절에서 팔 절에서 예수님의 부활의 목격자 목록을 이렇게 열거합니다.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서 게바 즉 베드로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태반이나 살아있고 어떤 이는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그런데 바울의 목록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으로 목격한 여인들의 이름이 보이질 않습니다. 분명 누가는 예수님의 부활의 첫 증언자로 세 명의 여인의 이름을 적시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들을 언급하지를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clears throat> 당시 관습에는 여인들의 증언은 사람들이 신뢰하지를 않았습니다. 법정에서도 여인들의 증거는 신빙성이 있는 자료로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바울이 전에 받은 부활의 목격자 목록에서는 이 세 명의 여인들의 이름이 빠졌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생애를 면밀히 추적했던 누가는 예수님의 부활의 첫 증언자들을 분명히 세 명의 여인이었음을 밝혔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첫 목격자로 세 명의 여인들의 이름을 언급하는 것이 예수님의 부활의 진정성 혹은 사실성에 도움이 안 될 줄 알면서도 굳이 세 명의 여자, 여자의 이름을 언급했던 것은 그것이 사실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비록 그것이 예수님을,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많은 이들에게 장애물이 된다고 해도 누가는 그것이 사실이었기에 세 명의 여인들의 이름을 분명하게 기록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놀랍게도 예수님의 첫 부활의 목격자로 당시 사람 취급도 받지 못했던 세 명의 여인들을 통해서 아들의 부활을 알리셨습니다. 비록 우리가 남들 보기에는 여러모로 부족하지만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도 예수님의 부활의 증언자로 사용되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CBA 대학 청년 여러분, 우린 이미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을 맛본 자들입니다. 더하여 우리는 가까운 미래에 예수님과 동일하게 부활의 몸, 즉 부활체를 갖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죽어도 대박입니다. 우리가 영광의 부활을 할 날이 하루하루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그날을 고대하면서 힘겨운 하루하루를 살아냅시다. 할렐루야. 묵상할 내용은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왜 바울이 전해받은 부활의 목격자 목록에서 세 명의 여인들의 이름이 빠졌, 빠졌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정말 우리는 영광스러운 부활체, 즉 부활의 모습을 기대하고 있, 있고 하고 있나요? 아니면 여전히 이 땅에서 삶을 더 사모하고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두 가지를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부활하셔서 우리 곁에 계신 주님, 우리 모두의 심령 속에 부활의 소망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살아가면서 눈물 나고 깊은 한숨 쉴 때도 있지만 그때에도 우리가 영광스러운 부활을 고대하면서 이 광야 생활을 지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우리를 통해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증인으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멘.